포슬포슬한 눈꽃 아나고회 택배 주문했어요. 부산 기장 월광 지역에 있는 수목회집입니다. 일 킬로그램이며 구성은 회, 고추, 마늘, 양배추, 쌈장입니다. 아나고회 일 킬로그램 가격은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초장 오천 원, 택배 오천 원입니다. 물기가 전혀 없는 눈꽃 아나고회입니다. 참고로 더 맛있게 드시려면 추가해야 할 게 있는데요. 고추와 마늘 그리고 깻잎은 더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부산은 양배추에 콩가루와 초장을 뿌려 먹는데 정말 별미입니다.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. 마늘과 고추는 필수로 넣으셔야 맛있어요. 또 이렇게 드셔보세요. 더 맛있습니다. 접시에 아나고회를 덜어주시고요. 초장을 적당히 뿌려주시고 고추냉이를 넣고 비벼줍니다. 잘 비볐으면 깻잎 위에 아나고회를 올려주고 고추와 마늘 꼭 필수로 넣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배추도 올려 드셔보세요. 꿀맛!